병원에 가서 주사 맞으니까 일단 어머니 맞고 왔습니다. 맞고 약 3일치 주웠는데 어찌 못 일어나겠습니다. 이랬대. 그러면 어떡하냐. 니가 이렇게 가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사람도 지금 대치도 못하고 그러면 아프면 일이 지금 밀려갖고 지금 난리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노.
오,
내 니 일 안 하는 게 걱정이 아니라 내가 걱정이 된다 어미로서 그랬더니 아이고 죽어도 뭐 못 치려면 치고 뭐 못 가겠습니다 이랬대. 그래가지고 한번 정신을 차려봐라 했더니 아가 막 늘어져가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서울니까 전화를 했대. 아무 것이라 이거 아들이 이만큼 이만큼 아가 못 일어나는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주사를 맞아도 안 되고 이거 어떡하냐 그랬더니 내가 시인님한테 연락을 해드릴 테니까 시인하고 전화 통화를 하라고 아들하고 전화 통화를 한번 시켜보라고요.
아, 아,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래. 저녁 한 10시나 됐을까? 10시가 좀 안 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가 막 보다 깜짝 놀리는 거야. 깜짝 놀리더니만 <laughs> 그냥 웃게 뿌리딱 일어나는 거라.
어,
이불을 쓰고 죽었다가 <laughs>
<laughs>
빡 일어나는 거라. 그죠? 아가 벌벌 떠들.
아이고,
아, 시인님, 시인님, 시인님. 전화 받아봐라.
예, 어,
시인님이시다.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시인님 막 울어. 애가.
아이고야, 다행.
울면서 시인님 김정환입니다.
음,
많이 아프다면서. 그래가지고 꼭 받고 정보 다 받아가면서 전화 들었어. 그 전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 전화 벌떡 일어나더라고. 아, 엄마 이제 일 가도 되겠다고. 아이고 고맙구나 그러더니. 그리고 어떠나 시계방 껌뻑 죽어요. 근데 이번에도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바람 많이 쳤잖아요. 이 통유리가 유리문이 큽니다.
예.
덜컹 잘라놨는데도 덜컹덜컹한데, 아니 사람이 죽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게 깨지면은 그게 돈이 얼마짜리나 말이야.
아이, 좀 하지. 예, 예, 예,
어?
사람 죽는 게 문제지.
아니요, 아니 저는 그렇습니다. 저 목숨은 던지더라도 그게 갑자기 하려면 어떻게 그거 하냐고 비는 오는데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애는
음.
음,
시님이 지키시지 괜찮습니다. 왜 그렇게 떱니까?
예.
그래. 엄마 이 신장이 저는 좀 약하거든요.
음,
이 신장이 약해서 그렇다. 시님 자꾸 찾고 엄마 그 괜찮아진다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래. 아이고 그래요. 3층에 그 저게 위에 왜 저 그게 있잖아요. 옥상에 저거 뭐나 저거 그 에어컨 그
예.
아, 실내기, 예.
예, 바람통 그게 이렇게 두꺼워요.
바람통, 바람통.
그 올려놓은 유리가 그게 그것도 박살이 났는데 우리 애 차가 요런데 요래 딱 한 요 정도로 그 앞에 가가지고
천만 다해.
차에 안 떨어지고 그게 이상하게
천만 다해.
차가 새 차가 새 차.
예, 예. 아이.
성환이가 아침에 뛰 눌러가가지고 엄마 희한하더래. 세상에 유리가 떨어졌는데 박살이 났는데 엄마 바로 내 차 앞에서 걸렸는데 이거 차에 떨어졌으면 이거 어떡할 뻔했나 그랬대. 아우야야 그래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퍼뜩 이제 옥상에 올라갔다 올라가니까는 반은 떨어져가 박살이 났고 옥상에서 반이 그렇게 딱 쪼개지고 그 밑으로가 떨어져가지고는 지가 그러잖아.
예.
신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기적이 일어났더라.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야, 우와, 완전히 모심의 삶을 살았네. 생활 속에 모심. 신임님을 모시고 살았네.
그 산 경험 그대로 우리가
이야.
다들 실질 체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너무 많지.
생령으로 오시고 때로는 우리 화신으로 와 계시지만 여러 측면에서 알게 모르게 우리 총재님이 우리를 늘 관리하고 계시는 걸 느낌으로도 아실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 지금 또 이제 우리 경주 홍보 위원장이신 손병진 님이 코로나 마스크로 인해서 지금 현재 진행형인 한 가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예. 정말요. 2분, 2분. 2분입니다, 2분.
예, 잠시 나오셔서 얘기 다시 한번.
2분. 2분, 2분, 2분 초과하면 이거 돼.
모심이 많이가 나 2분밖에
자, 2분, 2분. 내가 이거 재는 거야. 자, 지금부터.
이 마스크 아니잖아.
하여튼 대단하신 분이 절대 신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절대 신나. 예, 반갑습니다. 아, 절대 신나.
네, 손병진입니다. 아까 했기 때문에 뒤에 오신 분들은 앞에 오신 분들 들으시소.
예. 했습니까?
잠깐만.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해야 돼.
네.
2분, 2분. 이제 1분 20초 남았.
신님 모시는 그렇게 안 합니다.
아, 했구나. 이야.
마스크만큼은 전국의 1위입니다.
아, 맞아.
안 하는 거로 안 쓰기로 유명합니다.
안쓰기로 유명.
안 쓰기로 이거 뭐 총재님 아시면 이는 이거 뭐 다른 데 알아 하려나 몰라도 마스크 안 쓰기로는 뭐.
아니, 빨리 하시고, 이분 2분 해야 돼.
네?
2분 해야 돼, 2분.
누가요?
또 왜냐, 저거, 총재님하고 같이 하늘로 올라가는.
그래, 예,
야, 2분, 다 됐다, 이제 다 됐다. 자, 빨리 나와서 2분만. 1분 남았기 때문에 1분 플러스 1분 해가 2분.
그리고 잠깐만 지금 제가 <laughs> 마스크를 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사진도 그렇고 현재 요 우리 뭐 전에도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말 우리가 선거하면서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총재님을 욕되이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예.
일단 마스크를 끼고 끼고 이어서 우리 조국호 우리 경주 총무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예, 마스크 끼고. 예. 조국호. 야, 이름 좋다. 국호. 예.
조국은 아니겠죠.
좀 크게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국호입니다.
예, 크게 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멀리서 오셔갖고 너무 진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하늘궁에 총재님을 뵌 지가 한 3년 조금 넘었습니다.
아,
계속 뭐 유튜브로 계속 보다가 그래갖고 여기 원래 작년에 이제 선거 운동할 때 그때 제가 저기 도에 연락을 해갖고 하늘궁에 먼저 전화 드려갖고 그래갖고 이 전화번호 이거 찾아왔거든요.
어, 어,
찾아와갖고 왜 어떻게 됐냐면은 평소에 제가 유튜브를 너무 관심 있게 보다가 그래가지고 아이고 뭐 허경영 씨가 뭐 안 믿었어요. 자꾸 뭐 돌려차기 하고 뭐 이상한 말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관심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계속 듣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거기 이제 아, 저 사람이 정말 머리에 든 것이 많구나.
그렇지.
어떻게 저런 내 생각하는 하고 방식이 다르더라고요.
예.
이미지가 완전 달라져 보더라고요.